<laughs> 루루 너무 슬프다. <laughs> 엄마, 엄마, 제발 눈을 떠. 누, 누구다? 루루 슬픈 이유 물어본다. 루루의 엄마, 칼날단한테 <laughs> 루루 구하고 엄마가 <laughs> 엄마 깨어날 방법 찾는다. <laughs> 엄마, 엄마.
저런, 괜찮니? 내가 도와주고 싶구나. 숲에서 울음소리가 들려와 봤더니 너무도 슬피 우는 소리에 마음이 아프구나. 루루야, 이 사과를 먹으렴. 마음이 진정되는 아주 달콤한 사과란다. 어떤가? 자네도 한입 하게나. 둘 다 마음이 편안해졌지?
루루, 마음 편하다. 누구다? 고, 고맙다.
<laughs> 다행이구나. 나는 그냥 숲에서 약초나 다리며 조용히 살고 있는 사람이란다. 사연을 들어보니 내가 도움이 될 것 같구나. 일전에도 내가 만든 약으로 죽어가는 나무를 살려냈지. 정령의 꽃술과 나무 수액을 섞은 생명의 비약이면 루루의 엄마도 눈을 뜰 게야.
저, 정말이다? 루루의 엄마, 다시 만나는 거다?
그럼 정말이지. 여기서 멀지 않은 곳에 내가 사는 동굴이 있단다. 찾아오렴. 나는 먼저 가서 약초를 준비해 놓으마.
그, 거미가! 루루, 무, 무섭다. 루루 발이 움직이지 않는다. 거미 너무 많다. <laughs> 루루, 거미 없어지면 좋겠다. 거미 잔뜩이다. <laughs>
어서 오려무나. 아휴, 이 거미들은 내가 청소를 아무리 해도 끝이 없더구나. 동굴이라 어쩔 수 없는 건지. 그런데 왜 어린 엘림은 같이 오지 않았지? 저런, 거미 때문에 못 들어오고 있는 게로구나. 자자, 너는 먼저 이 안에 들어가 있으려무나. 루루는 내가 달래서 데리고 오마. 거미가 무서울 나이지. <laughs> 동굴 안쪽으로 쭉 내려가거라.
루루 놀랐다. 엄청 크다. 싱그럽다.
<laughs> 이게 바로 내가 치료한 나무란다. 그 후로 여기서 아주 정성껏 돌보고 있지. <laughs> 너도 놀란 모양이로구나. 내 생명의 비약 덕분에 아프기 전보다 훨씬 울창해졌단다. 알겠니? 루루의 엄마도 반드시 살아날 수 있단다. 너무 걱정하지 말렴. 알겠지?
루루, 두근두근하다. 엄마 만날 수 있다.
<laughs> 자, 그럼 생명의 비약을 만들 시간이구나. 비약에 필요한 건 정령의 꽃술과 붉은 나무 수액이지. 네가 이곳의 정령의 꽃에서 꽃술을 구해주겠니? 그동안 루루는 여기에서 잠시 쉬고 있으렴. 난 그동안 비약 제조술을 다시 읽어보고 오마. 오래전 일이라 가물가물하구나.
루루, 어른 엘림과 얘기하고 싶다.
잘했다. 정령의 꽃술을 다 모았구나. 자, 그럼 남은 건 붉은 나무 수액이란다. 이건 아까 거미들이 있던 곳 주변에서 얻을 수 있을 게야. 나는 꽃술을 손질하고 있으마. 가서 수액을 가져와 주렴.
루루? 루루, 여기 있니? 깜짝이야! 이 동굴까진 어쩐 일이신가요? 루루랑 같이 은둔자라는 사람을 따라서 왔다고요? 생명의 비약이라니요? 정령의 꽃술과 붉은 나무 수액으로 만들 수 있다니, 세상에, 그, 그런 건 존재하지 않아요. 네? 안에 커다란 엘림이 살아있다고요? 이 숲의 오다르 외에 그런 엘림은 살지 않아요. 잠깐만요. 무슨 마법에 홀려 계신 거죠? 이건 환영술의 기운? 누군가한테 수상한 물건을 받았다든지 그런 게 있나요? 평범한 사과요. 설마 사과에 환영의 비수를...
맙소사, 숲을 떠도는 마녀가 있다더니 그 소문이 사실이었나 봐요. 석화 치료를 받고 노르니르가 되었는데 그만 카라스가 다시 발병되어서 지금까지도 노르니르들을 향한 복수심에 불탄다고 전해졌죠. 우선 환영술을 없애드릴게요. 자, 이걸 삼키세요. 그리실라님의 회복의 샘에서 가져온 정화수랍니다. 이제 이곳에 진짜 모습이 보이실 거예요. 아까까지는 환영술로 속고 계셨으니까요. 루루, 어서 루루도 찾아야 해요. 루루에게 가봐요. 비명소리가... 어떻게 이런 끔찍한 일을... 조심하세요. 저자는 아직 본 모습을 숨기고 있어요.
왜 그리 다급하게? 무슨 일 있나? 어디 재료는 다 구해왔느냐?
이제 그만해요! 저 시체들이며 죽은 나무들까지 억지로 되살리다니.
어, 그 꼬맹이 정령이구나. 에테리아 균열 따위에 갇혀있던 그 보잘것없는.
뭐, 뭐라고요? 어서 루루를 돌려줘요!
<laughs> 어차피 환영술도 깨졌으니 연기할 필요도 없군. 이제서야 필요한 재물을 다 모았는데 고작 꼬맹이들을 망치게 둘 것 같으냐? 반푼이 정령아, 넌 잡아두고 천천히 괴롭혀주마. 어그린트들이여, 공격해라!
<laughs> 마법덫이... 이 비겁한 마녀, 날 놓아줘!
이야, 내 모습도 원래대로 돌아올 거야.
마법덫도 사라졌어요. 역시 대단해요. 덕분에 저 사악한 자를 쓰러뜨렸어요. 아무 도움이 되지 못해서 죄송해요. 저는 괜찮답니다. 다행히 다친 곳은 없어요. 그 덫은 저를 움직이지 못하게만 했나 봐요. 아, 그런데 루루는? 어서 루루를 찾아봐요.
루루, 여기 없다. 루루 숨었다.
루루? 저쪽에서 들려요.
어, 오지 마라! 어라, 루루 살았다? 아, 은둔자가 무섭게 했다. 루루 빨리 숨었다. 늦었으면 루루 통나무 됐다. 루루 너무너무 무서웠다.
다행이에요, 루루. 데바님이 저희를 구해주셨답니다.
루루, 거짓말 알았다. 루루의 엄마 없다. 엄마. <laughs>
루루, 제가 도와주고 싶어요. 혹시 엄마 엘림은 어디에 있나요? 저를 루루의 엄마에게 데려가 주세요. 제가 가진 건 이 피리뿐이지만 뭐라도 해보고 싶어요.
알았다. 루루 안내한다.
좋아요, 루루. 저 함께 와주시겠어요?
어, 엄마!
안타깝게도 엄마 엘림은 다시 눈을 뜨기 어려운 상태였어요. 그래도 혹시나 하는 마음에 이곳에서 숲의 멜로디를 연주해봤어요. 저기 엄마 엘림 주변에 초록빛이 보이시나요? 네, 맞아요. 희망이 피어난 거예요. 이 정수는 엘림의 심장과도 같아요. 아직 이렇게 따스한 빛을 내고 있어요.
따뜻한 곳. 루루의 엄마 데려가고 싶다. 여기는 많이 춥다.
어, 그럼 이건 어때요, 루루? 이 엘림의 정수를 푸르른 땅으로 데려가서 묻어줄까요? 이렇게 불탄 곳보다 엄마가 더 편하게 지낼 수 있을 거예요. 루루만 괜찮으면 말이에요.
루루, 괜찮다. 루루의 엄마 자유롭게 한다.
좋아요. 엘림의 정수를 오다르의 그늘로 가져가요. 그곳이라면 엄마 엘림도 편히 쉴 수 있을 거예요. 이 정수를 묻어주러 가요.
꽃이 나왔다. 엄마?
정수를 묻은 곳에서 묘목이... 아, 엄마 엘림의 생명이 느껴져요. 기적 같은 일이에요. 분명 루루와 함께하고 싶은 엄마의 마음이겠죠?
어, 엄마! 루루, 행복하다. 루루 항상 옆에 있을 거다.
저도 자주 보러 올게요, 루루. <laughs> 밝은 표정을 보니 저도 기뻐요. 정말 고생 많으셨어요. 루루도 얼른 인사하세요. 자, 어서요.
고, 고맙다, 데바. 루루, 엘림은 은혜 잊지 않는다.